행복하담.
행복하다.
<laughs> 어, 언니 언니 언니.
안녕하세요. 응?
슬기한다.
어, 맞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여기가 양양이에요.
저희 땅콩찐콩이 양양에 왔어요.
<laughs> 맞아요.
쩝쩝 양양 쩝쩝 맛있게 먹.
어, 슬기야, 언니, 슬기야, 언니들 그거 브이로그 찍어야 돼가지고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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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있지.
응. 응. 어. 응. 응. 어.
저기 앉아 있어. 커피 마시고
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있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laughs> 신나게 왔는데 왜 이렇게 웃기냐.
자, 저희는 이제 그 숙소로 숙소로 이동하잖아.
네, 숙소로 이동할 거예요.
닝.
슬기야.
어?
아, 우리 땅콩친구 브이로그인데 이제 잠깐만, 잠깐만 여기 뒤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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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미안.
응, 응. 어, 잠깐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어, 그래서 저희가 이제 숙소로 이동할 건데 우리가 어디로 이동할 거죠?
솔비치 양양이요.
아, 맞아요.
네.
솔비치 우리가 양양으로 이동할 거죠?
네. 네. 슬기야. 어? 아, 뒤에 나오는데.
응.
어, 잠깐만, 잠깐만 내려 있을까?
그러니까 그게 낫겠다. 약간 숨소리가 여기 들어가가지고
어, 어.
아, 숨소리가 그 둘이 온 걸로 한 거야?
미안.
셋이 온 건 맞는데 이제 그
어, 이게,
아, 그래도
둘, 어, 어, 그치.
어.
땅콩찐콩 채널이니까.
그치, 그치. 네, 저희는 지금 왔는데요.
네. 쓸쓸해 보여? <laughs> 쓸쓸해 보여?
어, 너무 웃겨. 슬기야, 미안해. 좀만 더 놀릴게.
응?
대박 사건.
어?
짜잔.
뭐야?
가발이니까 계속 빗질 해줘야 되거든.
아, 나 진짜 너무 배부르다 이제. 슬 잘 준비할까?
응.
자, 벌써 사?
아니, 약간 그냥 잠옷 편한 옷으로 좀 갈아입을까?
어.
아, 너무 좋아.
그치?
어.
그러면은 아, 언니 거기 있어봐. 어.
어.
언니 이거, 아, 이거 이거 흰색이야.
뭐야, 귀여워.
응.
우리 이거 맞췄다.
와. 아, 원피스가 아니었네?
어, 미스 아니고 언니 우리 갈아입고 오자.
귀여워. 어. 어? 어?
너 갈아입어.
나 갈아입는다. 같이 갈아입자. 같이 갈아입으면 되잖아.
어, 안 갈아입었어?
갈아입었어? 아니, 나 여기 바깥이니까.
야, 어때? 슬기 어때? 언니 이거 이쁘지 않아?
귀엽지?
맞춰 입니까?
어때? 귀엽다.
우리 팀복이야, 팀복. 우리 팀복이야, 팀복.
아, 팀복이야?
아, 팀복. 내 팀복.
어, 이번에 놀러 온다고 수빈이가 준비해줬어.
어.
아. 아, 그럼 이거 새 거야?
응, 새 거지.
아, 새거.
응.
귀엽다.
응.
아, 맞아. 잠깐만. 내가 수면 양말 사왔거든?
수면 양말?
아.
나 발 겁나 시리잖아.
음. 아, 내 색깔 좋아해. 그치? 이거는 내 동생 발 수족냉증 있어가지고. 수족냉증 있어가지고.
나 갈아입게.
아.
음. 나 이걸로 입는다.
아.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그치? 귀여운데?
어, 뭐야?
어, 이거?
아, 아 그거 땅콩찐콩 거?
헤어밴드. 응, 응, 응.
아, 이제 좀 섹시하네.
아니, 근데 원래 잠옷.
<laughs> 이거 아니야?
근데 좀 뭔가, 뭔가 이, 이런 게.
어.
왜? 왜 그래?
아니, 아니.
왜?
아니, 섹시해서.
아, 근데 좀 춥다.
잠깐만.
뭔가 사람 춥게 만든다.
그러니까. 야, 나, 나 좀 편하다.
수빈아, 이거 좋지?
맞추기 편하다. 아! 아우, thank you, thank you, thank you.
담, 담요가 있어?
응. 등받이 의자에 앉아도 돼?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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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우리 아까 찍던 브이로그 맞아 찍자.
여기 이렇게.
어. 아, 이렇게 하는 거야?
응.
아.
망토식으로 귀엽지?
음, 좋다.
응.
이게 딱 뭔가.
어때? 슬기야?
어, 귀여워.
그지?
응.
음. 우리 땅콩찐콩의 첫 여행이지?
응. 그지?
저희 땅콩찐콩의 단합을 위해서 땅콩 찐콩!
네. 네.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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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일로 와봐.
아니, 아니, 아니야.
뭐 어떻게?
잠깐, 잠깐, 잠깐. 잠시 잠깐만, 저기야.
왜?
알지? 아, 아, 진짜 웃겨. 아니, 근데 안주 좀 모자르지 않아?
아니, 괜찮은데?
그래? 그, 나도 과자 같은 거 먹고 싶은데. 슬기 편의점 갈래?
아,
왜? 왜? 가자.
아니야, 둘이 산책하고 와.
왜? 그냥 같이 가지?
응.
그니까.
아니, 난 약간 뭐지? 어제 편집 때문에 피곤해서
응. 아, 진짜로?
피곤하다고?
어, 좀 자.
잘, 이거.
벌써 자?
와, 벌써?
어, 좀 자는 게 나을 것 같아. 좀 춥고.
그래, 그러면 언니, 언니가 갔다 올게.
응. 아.
그럼 갔다 온다.
간다. 귀여워.
저거 뭐야?
삐졌다.
이런 것 좀 그만.
아!
네? 이런 것 좀 그만해.
둘이 속상했어요.
왜 둘밖에 잠옷이 없- 근데 수면 양말 하나 남았는데 왜 나 안?
아, 그 동생 거라.
미안해, 내 동생 수족냉증이어가지고. <laughs>
수면 양말 나도 주는 거야?
어, 하나 네 거야.
담요는?
담요는 없어. 슬기야, 우리 술 먹자.
술 마시자. 할 얘기가 많아.
<laughs>
불을 왜 꺼? 오빠들 사랑해.
미안한데 엄마랑 양쪽 딸인 것 같은데. <laughs> 미안한데 너
잠깐만.
나야.
저기 지금
잠깐 저승사자처럼 검정이술 뭐야? 잠깐만, 이제 다 검정이술이야.
좋은 반 드시고요.
저희
키스해줄게요. <laughs>
미안해요.
죄송합니다.
구독해라 구독해라 좋아요도 하거라 댓글도 남겨라 댓글도 남겨라. 그러면 우리가 바로 댓글을 남기지.
콩, 찐콩.